두 번째 경기 TBX 1팀 대 뉴월드 클랜 경기 선맵은 바이오랩에서 진행이 됩니다. 자, 캡슐 개궁금에 84개, 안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마 까봐도 뭐 다 테스트로 받은 거기 때문에.
네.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하시는 경기인 것 같아요. 왜요?
We have secured the positive location of the
네, 첫 번째 경기.
아나님 오랜만이네요.
object. That's a go, and seize it quickly.
네, 첫 번째 경기 시작됐습니다.
아마 오프라인 대회하면서 아나님을 제일 많이 본 것 같아요.
네네. TBX 클랜이 일단 red side로 시작을 하고요.
네.
근데 뉴월드 클랜 지금 all 지하 같은데요? 자, 지하면 나가죠.
나가요, 나가요, 나가요?
옥수수 두 개 털고, 옥수수 두 개 털고 잡았어요.
아, 털렸어요.
대급박, 대급박 털다가 폭 맞고.
좋지 않아요.
자, 근데 어쨌든 지금 뉴월드 클랜이 이득을 봤어요.
아, 이게, 새로운 전략이에요.
3대2이기 때문에.
첫 판부터 지하를.
네네. 제가 좀 기대했던 건 뭐냐면, 자, 저번 2회 레인저스 대회 때 뉴월드 클랜에서 데저트 캠프에서 4번을 작오를 갔거든요. 그때 제가 딱 느꼈던 게, 아, 여기 뭐 아니면 도구나. 작전이 굉장히 뛰어난 게 많아요.
네.
뭔가 지략이 뛰어나신 분이 계신지 모르겠는데, 네.
굉장히 스피드했어요. 옥수수님이,
요번에는 아무래도 옥수수님하고 대급방님이 상대방을 터느라 지하 쪽에서 많이 나와서 이득을 많이 봤거든요.
We are under attack.
일단 보시면은, 아, 네, 건물도 나왔어요.
자, 김신호님이 지금 지하 쪽 봤거든요. 분명히 위치 알아요.
All of our forces are down.
소심했으면 안 돼요.
네, 알가를 할 때가 아니었거든요.
그렇죠. 지금 1대0으로 뉴월드 팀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자, 뉴월드 클랜이 지하 쪽에서 과감한 선택을 하면서
We have secured the positive location of the object. That's a go, and
이번에 창고
1라운드를 조금 쉽게
seize it quickly.
나오나요?
가져갔는데요. 자, 정보들랑 창고를, 아, 네, 아니군요, 아니네요.
창고 나오나요? 아니구나. 폭탄 <laughs> 아, 이게 먹혀야 될 텐데요.
아, 탁탁님께서 먹혀야 될 텐데, 제가 탁탁님 방송을 옛날에 할 때 굉장히 자주 왔어요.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맞았어.
궁뎅이에.
<laughs>
원래 그 수류탄이라는 게 360도로 터지는 탄피를 이용해서 적을 살상하는 무기라서요.
네.
엉덩이까지 맞을 수도 있다는 거, 네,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일단 후방 포지를 보고 있는 것 같아요, 방어 측은.
그쵸. 쌤 쪽에 수비를 많이 해주고 계시고, 지금 뭐 각종 칼작이랑 이런 것들 많이 해주시면서 하고 계십니다.
네.
일단 뚫으면 뚫리니까 들어왔어요.
아, 네, 방탄 바로 들어갔어요.
아, 콩님이!
바로 가져야 되는데.
아, 김신호님이! 자, 이러면은 방탄이 뚫렸기 때문에 blue side는 확인할 때가 굉장히 많아지거든요. 자, 요거 따라 들어가고요. 아, 김신호님이 방탄의 황제예요. 아, 이거는.
All of our forces are down.
지하 쪽에서 나왔나요?
네, 요거 지금 김신호님이 아마, 그렇죠. 김신호님이 hard carry 하셨다는 거. 지금 방탄전에서 지진 않았어요.
We have secured the positive location of the object. That's a go, and seize it quickly.
김신호님이 이번 라운드에서, 잠깐만요. 지금 점오에 다 나와 있는 것 같은데? 나오죠, 나오죠.
네, 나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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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요.
옥수수님 또 털러 나와요. 옥수수 털러 나와요. 옥수수 털러 나와요. 아직 가을 아닌데. 네, 지하 이거 지금 엇갈렸거든요.
지금 끝에 가는데.
Grenade!
지하, 와!
와, 네, 빵님이 털었어요.
태극빵님이 태극빵을. 아, 옥수수 털었어요! 자, 5대2 상황에, 아, 이거 말렸어요! 이거 말렸어요.
네,
TBX. 아, 네.
지금 윤희님 잘해주고 계세요.
네네, 윤희님이 굉장히 지금 차분하게 잘해주고 계시고.
네. 4대 쌤
아, 이거, 제키가.
옥수수 너무 세요.
네, 아, 옥수수가 너무 단단해요.
<laughs>
아직 가을이 안 돼갖고 그런가?
네.
옥수수가 단단하네.
We have secured the positive location of the object.
아, 이거 뭐 지금 옥수수님하고 대급빵님이, 아, 뭐,
That's a go and seize it quickly.
<laughs> 아, 닉네임도 너무 웃겨.
추수감사절이야, 추수감사절.
<laughs>
장난 아니네. 가을 아직 안 됐는데.
네.
자, 일단 지금 뉴월드 클랜이 굉장히 빠르게 속공을 하면서, 네, 말리면 안 돼요.
네, 이거 말리면 안 될 텐데요.
이건 TBX 클랜이 천천히 가도 되거든요. 그 템포를,
오히려, 예, 급하게 말리고 이렇게 따라가면 안 돼요.
그쵸, 본인들 템포를 맞춰야 되는데 지금 너무 뉴월드 클랜 템포에 맞춰서 같이 가고 있어요.
아, 여기 또 올라가 있죠. 이것도 확실한 자리거든요.
네네. 자, 이거 먼저 볼 수 있으면 참 좋은데 저 자리 잘 안 보이거든요. 아, 이거 그래서 자, 옥수님이 또 이번 뚫고 나와요.
아이.
자, 네, 아트님하고
올 테면 와봐라. <laughs> 아, 안 돼, 안 돼.
원거리 옥수수! 아, 옥수수!
아니, 다 제키야, 무섭게.
Forces are down.
<laughs>
일부러 맞춘 것 같은데요. 네, 일부러 그 순간이동, 아니 분신술 보여주려고
아, 무섭습니다.
We have secured the
네.
일부러 맞추신 것 같아요.
positive location of the object. That's a go and seize it quickly.
아, 네, 어쨌든 지금 TBX 클랜이 조금 밀리고 있는데, 아, 저 발짝 들어가죠. 옥수수 또 털어요. 자, 지금 탁탁님하고 옥수수님하고 이거 지금 너무 뉴월드 클랜 템포예요. TBX 클랜 분들은 이거 지금 템포를 이 템포 따라가면 경기 내줄 수밖에 없어요. 지금 아예 초에 시작을 좀 천천히 하는 것도 사실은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자, 이거는 너무 지금 뉴월드 클랜의 템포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TBX 클랜 분들은.
아, 첫 라운드의 그 충격을 잊을 수가 없었어요. 아, 안 돼.
아, 네. 아, 이거 지금 TBX 클랜 분들은 본인들 템포를 좀 찾아야 돼요.
위험해요.
어느 거 잡아주면서, 네.
아, 지하로 나왔으나. 네, 잘 막았어요.
자, 유리해요. 이제 처음 유리해요. 이 경기 첫 번째 들어서, 네, 따고 가야 돼요.
이 라운드라도 따고 가야.
따고 가야 돼요. 이걸 따야 후반에 그 역전할 수 있고 분위기를 많이 할 수 있는, 자, 허케차님만 남으신 상태인데, 허케차님 지금, 네, 폐가로 뜁니다.
아, 네, 허케차님만 남은 상태. 그렇죠, 나가죠. 네.
자, 빵탄 2명 들어온 걸 확인을 했기 때문에 폐가로 뛰는데, 자, 이거 쌤 안 들고, 네.
이거 일렬로 가면 안 돼요. 일렬로 가면.
아, 이거 폭을! 자, one shot! One shot! One shot! 제키 one shot! 아, 좀!
Forces are down.
이번 판 아깝습니다.
제키 뭐 버프 있나요?
네.
제키 버프 있나요?
투표 마감하겠습니다.
네, 투표 마감됐고요. 자, 일단 뉴월드 클랜이 5라운드 먼저 가져가면서 공수전환이 진행이 됐는데, 자, 이거 TBX 클랜이 사실은
Movement. Check the advance of the enemy.
큰일 났다. 도망이야, <laughs> 없어.
왜죠? 아, TBX 클랜 분들이요?
이러면은, 4명 뽑으신 분들 다 드려야 되는데?
아무도 없나요?
네. 아, 왜?
아, 그런가요? 아, 네. 뭐 끝날 때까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네.
네, 일단 완방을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네네, 아직 경기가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아, 태극빵님이 또 털어요!
아, 벌써, 벌써, 벌써.
태극빵님이 털어요! 방탄 가죠. 갑니다.
뚝방님이
아, 너무 웃기잖아요. 이거 뭐 선수의 틈이 없어요. 자리 잡기도 전에 오니까 이분들은.
네. 자, 일단 윤희님을 제외한 나머지 분들 투표해주신 분들에게 다 아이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laughs> 다 드립니다. 네. 6대 0으로 선맵은 뉴월드 팀이 가져가게.